과장님, 커피 뭐 드실 거예요?
난 아이스 아메리카노.
과장님은 항상 그것만 드시네요.
내가 단 걸 별로 안 좋아해서. <laughs>
그럼 아아 톨 사이즈랑 바닐라 크림 프라푸치노에 자바칩 깔아놓고 휘핑은 에스프레소로.
전 자바칩 프라푸치노에 헤이즐넛 시럽 추가해 주시고요. 휘핑에 캐러멜 drizzle 추가요.
여보, 나 용돈 올려줘.
죽고 싶은가?
아, 왜? 나도 가끔은 쓰디쓴 아아 말고 달달한 것 좀 마셔보자.
주제에 맞지 않는 사치를 부린다면 큰 화를 당하리라.
아니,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꼴랑 6,000원짜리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그렇게 사치야?
김성재여, 설마니 지난날의 과오를 잊은 건 아니겠지?
무슨...
네 놈이 모든 걸 잃고 비유한 욕심만 남겨졌을 때의 일말이다.
그래, 내가 비록 코인으로 한탕 거하게 말아먹긴 했지만
드높은 천상에서 불타는 지옥까지 떨어지던 차트는 가히 장관이었지.
그렇다 쳐도 한 달에 30은 너무하잖아. 그럼 딱 10만 원만 올려줘.
네 놈의 입장은 고려해주도록 하지.
오,
그래도 그 제안은 못 받아들이겠군.
아, 진짜 너무하네. 막말로 차비에 교통비에 고정지출만 얼마인지 알아?
청약으로부터 버림받은 이 집은 간악한 대출이자가 불타는 공포가 되어 숨통을 조인다.
그래서 코인한 거야. 대출금 빨리 갚으려고. 솔직히 떡락하기 전에는 재미 좀 봤잖아.
재미를 본 게 아니라 손절각을 못 본 거겠지. 넌 절대로 고점에 이르지 못해. 오직 나락으로의 길이 열리리라.
진짜 남편 기죽이는 소리만 해야 되네. 왜 항상 날 못 믿는 거야?
<laughs> 김성재야, 니놈은 이미 한 번 내면의 악마에게 진 적이 있지. 이성으로 억눌러봐야 작은 속삭임에 불과할 거다.
이씨, 알았어. 그럼 딱 5만 원만 올려줘. 아니면 안 씻고 침대 올라간다.
세 장을 추리라. 바라건대 이걸로 충분하게.
아이패드와 에어팟 프로 등 많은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짤툰 대난투 사전 예약 중.
헤, 용돈이 없으면 벌면 되지. 이렇게 매일 야근 핑계로 한 시간씩만 해도. 우와! 죄송합니다. 제가 오다 넘어지는 바람에 음식값은 물어드릴 테니. 젤라가 맙소사! 아니 여보, 당신이 왜 여기서 나와?
내가 친구 이 동네로 이사와서 집들이 간다 했잖아.
아, 맞다. 그게 오늘이구나. 아, 참, 이건 그러니까.
많이 다쳤어?
어? 아니, 살짝 까지긴 했는데.
<laughs> 얘들아 인사해. 여긴 우리 신랑. 결혼식 때 보고 처음이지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뭐 하는 거야? 이런 꼴로 당신 친구들 앞에서 창피하게.
난 한 번도 당신이 창피하다고 생각해 본 적 없어.
여보. 민지도 돈 아낀다고 아메리카노만 마시는데 난 그것도 모르고 내 생각만 했네.
아무래도 부인분이 우리 가게에 리뷰를 쓰신 것 같은데 꼭 보셨으면 좋겠네요.
민지가?
야! 꿈이었구나. 어?